할렐루야, 반갑습니다. 9월이 또 시작됐습니다. 9월에도 변함없이 매일매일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어떻게 이 시대의 교회를 세워가는 것이 합당한지를 또 정리해보고 또 깨닫고 결단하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자, 이제 고린도후서 10장에 들어왔는데요. 이 10장부터 13장까지 이 4장, 그러니까 마지막까지 총 4장에서는 이 거짓 사도들에 대해서 더 적극적인 도전을 좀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1장부터 9장까지의 어조나 그런 내용하고는 또 좀 사뭇 다른데요. 여기에 대해서 여러 가지 견해가 있겠습니다만 우리가 크게 관심 가질 건 아닐 것 같고요. 하여튼 이 뒷부분 후반부에 들어서는 그동안의 이 사도 바울의 어조와는 조금 다른 거짓 사도들에 대해서 매우 공개적인 도전을 하고 있다라고 좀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특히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에서는 사도 바울이 좀 은근히 어떤 굉장히 권위적인 그런 모습을 보이면서 자기에게 좀 복종해야 된다라는 것을 좀 어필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자, 1절 말씀 보십시오. 너희를 대면하면 유순하고 또 떠나 있으면 너희에게 대하여 담대한 나 바울은 이제 그리스도의 온유와 관용으로 친히 너희를 권하고. 자, 여기서 이 중간에 나 바울은 이란 표현을 하고 있는데요. 은근히 자신의 권위를 좀 내세우고 있는 듯한 느낌이 들기도 합니다. 근데 어쨌든 나 바울은 권하고, 이것을 보면 이 어떤 개인적인 호소 방식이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자기 자신을 드러내기 위함, 내가 바울인데 이런 게 아니라 자신의 참 사도됨을 비난하고 또 사도 바울이 전하는 복음을 하나님의 자녀들이 제대로 따르지 못하고 있는 그런 사람들 앞에서 좀 세우고 있는 그런 어떤 영적인 권위랄까요? 그러한 표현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서 2절에 또한 우리를 육신에 따라 행하는 자로 여기는 자들에 대하여 내가 담대히 대하는 것 같이 너희와 함께 있을 때에 나로 하여금 이 담대한 태도로 대하지 않게 하기를 구한다라고 말씀하죠. 계속해서 담대하다, 담대한 태도 이런 표현을 쓰고 있는데, 여기에 대해서 이 크리소스톰이라는 분은 말하기를 실제로 사도 바울이 사람들 앞에서는 유순하지만 떠나 있으면 뒤에서만 담대한 그런 속된 표현으로 쫄보와 같은 사람이 아니라 바울의 적대자들이 사도 바울에 대해서 비난하면서 썼던 표현이다라고 그렇게 말해요. 다시 말하면 뒤에서만, 사람 없는 데서만 강한 척하는 그런 사람이다, 이런 식으로 사도 바울의 인격을 좀 비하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그러한 소문을 그냥 인용하고 있는 것이다라는 거죠. 실제로 계속해서 우리가 고린도전서부터 봤던 것처럼 특히나 고린도후서에 더 많이 등장하지만 그 당시에 거짓 선생들, 거짓 교사들, 거짓 사도들 이런 사람들은 사도 바울에 대해서 육신을 따라 행하는 사람이다 이런 식의 표현들 계속 해왔지 않습니까? 그런 것과 동일하게 지금 이런 식으로 사도 바울을 비난해왔다라는 거죠. 여기에 대해 사도 바울은 자신은 그들이 표현하는 것과 같이 육신을 따라 행하는 자가 아니다 라는 것을 증명해내기 위해 3절에서 이런 말씀을 하죠. 우리가 육신으로 행하나 육신에 따라 싸우지 아니한다라고 말씀합니다. 앞서 우리가 생각해봤던 것처럼 사도 바울은 그 당시 사람들이 추구하는 방식들, 예를 들면 인간의 어떤 추천서, 능숙한 말, 학력 그런 것으로 싸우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이 사도 바울이 인식하고 있었던 사도 바울의 그 싸움은 사탄과의 전쟁이었어요. 영적인 전쟁인 거죠. 이 전쟁을 하는 데 있어서 이러한 인간적인 무기를 가지고 나가서 이길 수 있겠습니까? 절대 이길 수 없어요. 이렇게 영적으로 대적하는 자들의 그 견고한 진을 파할 수 있는 길은 뭡니까? 오직 4절에 나오죠. 우리의 싸우는 무기는 육신에 속한 것이 아니요 오직 어떤 견고한 진도 무너뜨리는 하나님의 능력이다. 모든 이론을 무너뜨리며. 여러분, 무기가 뭡니까? 전쟁을 위한 도구잖아요. 그런데 바울은 지금 영적인 전쟁을 말하는 거고, 영적인 전쟁터에서 살고 있는 우리들이 가질 수 있는 무기는 사람이 만들 수 있는 무기가 아니다라는 거예요. 성령께서 만들어주신, 성령께서 주시는 것이에요. 바로 그 무기의 이름은 무엇입니까? 여기서 말씀하는 것처럼 하나님의 능력이에요. 하나님의 크신 능력으로 그 어떤 단단한, 어떠한 견고한 진도 무너뜨리게 되는 거죠. 여기서 말하는 어떤 견고한 진, 이 진이라는 이 단어에 대해서 칼빈은 하나님을 대항하는 모든 모사 그리고 모든 성벽을 뜻한다라고 그렇게 말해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대항하고 하나님과 반대되는 모든 세상적인 정신과 사상과 행위들, 자, 그것들을 무너뜨릴 수 있는 유일한 건 뭐라고요? 바로 하나님의 능력뿐이다라는 겁니다. 여기에 대해서 사도 바울은 에베소 6장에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그런 말씀도 하고 있잖아요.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에 대한 것이 아니고 악한 영들에 대한 것이다라고 말하면서 우리가 저들을 무너뜨릴 수 있는 우리의 무기, 영적인 무기가 무엇인가 잘 설명하고 있지 않습니까? 말씀, 복음, 믿음, 구원, 성령의 검, 뭐 이런 것들을 언급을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솔직히 이러한 것들이, 이러한 영적인 무기들이 세상적인 가치 기준으로 놓고 볼 때 뭐 대단한 힘이 있을 것 같으십니까? 세상 사람들이 볼 때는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보일 거예요. 십자가의 도, 복음의 능력, 별거 아닌 것처럼 보인다고요. 그러나 이것만이 이 세상의 영적인 전투에서 이겨낼 수 있는, 극복할 수 있는 유일한 무기가 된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과거에는 칼과 창, 칼, 창, 활 이런 걸로 싸웠지만 요즘 그런 것 가지고 됩니까? 물론 소수의 어떤 뭐 국지전에서나 쓸 수 있지만, 또 물론 써야 되겠지만, 총이나 미사일, 비행기, 전투기 이런 것들이 있는 요즘 같은 시대에 그런 과거의 무기에 집착하면 되겠습니까? 안 되겠습니까? 안 되는 거예요. 이겨낼 수가 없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이 세상의 영적인 전투 가운데 살아가는, 그 전투 현장에 살아가는 우리들이 갖춰야 할 유일한 무기가 있다면 그건 바로 하나님의 능력뿐이다라는 사실. 우리가 육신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육신적인 무기를 갖는 것도 필요하겠죠. 하지만 오늘 사도 바울이 말하고 싶은 건 뭡니까? 우리는 육신을 따라 싸우지 않는다고요. 3절에서 말씀하잖아. 육신을 따라 싸우지 아니하나니, 그러니 우리는 무엇을 가져야 되느냐? 하나님의 능력을 소유할 수밖에 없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에겐 기도가 필요하고 그래서 우리에게는 말씀을 의지하는 삶이 필요한 거예요. 매일매일의 이 말씀을 묵상하는 삶, 말씀을 통해서 깨닫는 삶, 결단하는 삶이 필요하다라는 사실이에요. 오늘도 영적인 싸움터에 살아가시는 여러분, 이 세상은 정말 영적인 전투의 현장입니다. 이 현장에서 우리가 살아남기 위해, 견디기 위해 이겨낼 수 있는 유일한 무기를 갖추는 것이라면 그건 바로 하나님의 능력이다라는 것. 그러므로 오늘도, 이번 한 주도, 그리고 또 우리의 일평생 하나님의 능력을 힘입는 그 과정들, 기도에 힘쓰고 말씀에 힘쓰고 살아내는 일에 힘쓰는, 그러므로 이 영적인 전투의 현장 가운데서 승리를 경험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생명 주신 분은 하나님이신데 이 생명 가지고 나아가야 할 그 삶의 현장은 영적인 전투의 현장임을 보게 됩니다. 이 영적인 전투 현장 가운데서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야 되겠습니까? 오직 하나님께서 주신 그 영적인 권능과 하나님의 능력으로만 살아내게 되는 줄 믿습니다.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을 기대하며 하나님의 능력을 힘입어서 이 영적인 전투 현장 가운데서 살아낼 뿐만 아니라 승리를 경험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